칠백만 명의 고객을 가졌던 사우디의 성공적인 배달 앱이 갑자기 문을 닫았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글로벌 공룡들의 무자비한 가격 전쟁이 낳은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지금부터 사우디아라비아 국민들이 구글 트렌드 기술 분야에서 일주일 동안 가장 많이 검색한 키워드 뉴스를 통해 현지 기술 변화의 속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충격 소식은 토종 배달 앱 샤가르디의 사업 중단입니다. 칠백만 건 이상의 주문을 처리했던 이 앱은 글로벌 플랫폼들의 막대한 자본력과 가격 출혈 경쟁을 버티지 못하고 쓸쓸히 퇴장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는 플랫폼 경제의 양극화 현상을 사우디에서도 목격하게 된 씁쓸한 현실입니다. 소비자의 편리함 뒤에 가려진 지역 스타트업의 눈물을 우리는 어떻게 공감해야 할까요? 한편 전 세계 아이티 업계를 마비시켰던 아마존 웹 서비스 에이더블유에스의 대규모 장애 원인이 밝혀졌습니다. 놀랍게도 두 개의 자동화 시스템이 동시에 디엔에스 항목을 업데이트하려다 충돌한 단순한 기술적 오류가 발단이었습니다. 작은 결함 하나가 전 세계 경제를 멈출 수 있다는 클라우드 인프라의 취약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인간 중심 에이아이를 강조하며 코파일럿 가을 출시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최대 서른두 명이 함께 브레인스토밍할 수 있는 그룹 기능과 감정을 표현하는 캐릭터 미코는 에이아이를 사회적 경험으로 확장하려는 시도입니다. 또한 사우디 미디어 네트워크 타마니야가 새로운 스포츠 채널을 론칭하며 기존의 자극적인 환경에서 벗어나 깊이 있는 분석과 전문적인 보도를 제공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사우디 사회가 지적이고 세련된 미디어 소비를 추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사우디 시장에 아너X9d 파이브지 스마트폰이 등장했습니다. 이 폰은 육 미터가 넘는 높이에서 떨어져도 손상되지 않는 극한의 내구성을 자랑하며 기네스 기록까지 세웠다고 합니다. 여기에 에이아이 통화 번역, 에이아이 요약 같은 실용적인 기능까지 탑재하여 사우디 소비자들이 단순히 성능을 넘어 실생활에 도움되는 에이아이 기능을 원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우디의 기술 뉴스는 냉혹한 경쟁과 인간적인 기술을 향한 열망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기술 발전 속에서 공감의 가치를 잃지 않도록 함께 고민해보아요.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